카타스케나이.
뒤에 솜브라.
<laughs> 오소미!
아이,
오소미!
왜, 왜?
오소미! 나이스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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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 나, 나 화났어. 날 너무 무시한 행동이야.
왜, 왜, 뭔, 무슨 일 있었어? 아, 못 봤어.
아, 시그마 나왔다.
아니, 파라가 계단으로 다니는. 어, 키가 고장난 거 아니야?
어, 뭐 점프 고장났어?
아이고.
파라 약간 키, 진짜 키가 고장났어, 쟤.
아니, 왜 저렇게 걸어 다녀? 나 저렇게 걸어 다니는 또 처음 보네.
<laughs> 방금 본 사람?
와, 쟤 뭐해?
방금 본 사람?
저 정도면 스페이스 고장난 거 아니야, 그냥?
<laughs> 나, 나 봤어. 나 봤어요.
떴다. 이니시.
수면 아까 썼어.
어!
아. 조금 그래?
나 오늘 폼 죽었어.
아, 이거 뭐. 아, 이거. 와!
<laughs> 잠깐만!
왜 그래?
아, 석양이 죽을 줄은 몰랐지!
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 왜, 왜 옆에, 아- 옆에 아가 밀린단 말이야.
<laughs> 진짜 말도 안 돼! 아, 말도 안 돼! 안 돼!
와우.
나도 못했지만 이거 알지? 나 너무 실망스러웠어. 나 죽고 나서 모든 궁 쓰는 거.
그래도 다 타이밍은 너를 위한 시점이라는 거 기억하지?
<laughs> 아, 너무 웃기네. 모든 궁은 나의 것이었는데.
응, 나 갔는데. 에이.
이거 도저히 안 되겠구먼. 아까 야부리를 준내게 털면서 개나 되더니 왜 이번에는 무슨 짓을 하는 거야?
<laughs> 아무것도 못한대요. 아씨.
어, 잠깐만, 타죽는다. 어.
<laughs>